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오늘 영상은 8월 셋째 주에 예정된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장입니다. 서울 구로구에서 천왕역 모아엘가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서울 구로구 오류동 현장으로 440세대 중 전용면적 67에서 84, 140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오남중학교와 오류남초등학교가 있으며 지하철 7호선 천왕역이 도보 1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 공고일 기준 서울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서울 구로구에서 남구로역동일 센타시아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서울 구로구 가리봉동 남구로역 대흥연립 소규모 재건축 현장으로 아파트 162세대 중 전용면적 33에서 67, 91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구로남 초등학교가 있으며 지하철 7호선 남구로역이 도보 10분 거리입니다. 경기도 수원에서 아이파크시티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동 현장으로 아파트 전용면적 84, 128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곡정고등학교와 초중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1호선 세류역이 도보 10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 공고일 기준 수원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경기도 안양에서 평촌 두산위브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경기도 안양시 호계동 36차 아파트 재건축 현장으로 456세대 중 전용면적 49에서 84, 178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홈플러스와 금정역 등이 있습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 공고일 기준 경기도 안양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다음으로 오산 세교이지구 칸타빌 더퍼스트와 인천 연수구 월드메르디앙 등도 이번 주 모집 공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